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음, 기독교에 대한 그 오해를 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 신앙생활을 한 뭐 몇십 년 이렇게 하신 분들 많죠. 교회 안에서 보면 뭐 직분도 받고 안수집사, 장로, 뭐 권사님, 뭐 다 많죠. 목회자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그 어떤 기독교의 근본 사상이 어, 뼈대가 되고 가장 핵심적인 것이 음, 하나님이 어, 인류를 용서하시고 사랑으로 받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어, 이 땅에 오셔가지고 첫 번째 하신 일이 그 계명, 첫 계명을 주시고 두 번째 계명 없어요. 첫 계명에 그냥 계명 하나로 시작해서 하나로 마쳤는데 그것이 바로 뭐냐면 서로 사랑하라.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서로 사랑하라. 이것이 첫째 계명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런데 어, 우리가 성령을 받고 어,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데 문제는 음, 한꺼번에 사람이 죄를 이기는 것도 성령의 능력이 아니면 죄도 물리치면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죄를 완전히 뭐 삭제하는 게 아니에요. 죄가 완전히 백 퍼센트 이기지는 게 아니에요. 성령 안에서 은혜로 죄인이지만 어, 죄를 이겨나가면서 물리쳐가면서 사는 것이지 회개했다고 죄가 없어지진 않아요. 그 죄성이. 죄는 하나님 앞에서는 죄 용서받을 수 있는데 사람의 육신의 속성에서는 죄가 없어지질 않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어, 어, 이게 미움이라는 그 마귀 역사고 어찌 보면 육신의 정욕에서 나오는 소욕에서 나오는 죄성 중에 하나인데 이게 성령으로 우리가 막 열매를 맺어가고 뭐 화평과 오래 참음, 자비, 양성, 어, 뭐 온유와 절제, 막 그런 막 법, 성령의 법이 막 있어요. 음? 그런데 이 미움이라는 이 죄는요, 엄청나게 그 능력이 막 힘이 장난 아니에요. 한번 어떤 누구를 미워하게 되면요, 막 용서할 수 없을 만큼 막 이 속에서 불타오르고 막 원통하고 원망하고 막 이것이 막 타올라요. 그래서 신앙생활 아무리 오래 해서도 그 시간 오래 세, 세월 신앙생활을 했다고 그것이, 그것을 이겨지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미워하는 거, 응? 부부간에 서로 미워하고 엄, 속으로 원통이 하면서 어, 미워하는 거, 응? 결국에는 이것이 성령을 소멸시키는 그런 일이 돼버리는 거죠. 나중에는 어, 성령을 소멸시키는 일이 돼버려요.
저는 영성을 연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을 유심히 관찰하고 막 그러는데요. 그들이 성령이 소멸됐는지 우리가 어떻게 아느냐면, 그들을 보면은 어, 남들에게 성령이 소멸된 사람 특징이 뭐냐면요, 남들에게 육신의 막 사람의 노력으로요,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인 양 보여지, 외식, 외적으로 보여지는 것을 어, 이렇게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때도 보면요, 막 그 사람들, 그런 사람들 기도하는 거 보면요, 거의 굉장해요. 신앙생활 굉장히 잘하는 사람처럼 느껴져요. 막 눈물을 흘리면서 막 기도도 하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그렇게 성도들 중에 그렇게 기도하면 중직에 막 세운단 말이죠. 그런 사람들을. 응? 근데 겉과 속이 완전히 다른 거예요. 사람은 속여도요, 하나님을 속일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걸 모르는 거예요. 응? 하나님을 속일 수 있을 거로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그렇게 무식하지 않으세요. 사람처럼 이렇게 막 속임당하고 사람들한테 막 그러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응? 다 꿰뚫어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하나님의 속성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진정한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만나지도 못했기 때문에 그런 일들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의 특징이 음, 몇십 년 동안 한번 미워하면요, 몇십 년 동안 미워해요. 우리 주변에요, 어떤 목회자도 있고 뭐 성도들 중에도 그런 분들이 주변에서 상담도 하고 어, 부부관계 어려움, 뭐 교회 안에서 어려움 가지고 저한테 상담을 받았던 사람들 중에 지금까지도 싸우고 있어요. 몇십 년 지났는데도 지금도 싸우고 있어요. 부부관계가 굉장히 어려워요. 응? 지금도. 그러니까 참 안타까운 거예요. 입만 무성해, 입만. 응? 열매가 없어요. 교회 안에서나 가정 안에서 덕을 세우지 못하는 거예요. 덕이라, 덕을 세운다는 것은 열매를 맺는 거예요. 열매. 응? 덕을 세운다. 열매를, 성령이 열매를 맺어간다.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덕을 세우지 못하고 오히려 어, 상대방에 대해서 정죄하고 또 그렇죠. 계속 주님께서 가장 어, 멀리 어, 이 땅에 오셔가지고 주님께서 굉장히 진노하는 그런 것 중에 하나가 성전에서 장사하는 거. 그때 굉장히 막 어, 기도하는 집인데 여기 와가지고 어? 그냥 장사 시장통을 만들어버린, 시장 안을 만들어 놓은 그런 모습도 보고 굉장히 주님께서 진노를 하셨고, 그 다음에 음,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어? 그, 그 당시에 그 기득권 세력들, 예수님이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응? 부자와 나사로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응? 부자와 나사로. 그런데 그 부자는요, 비단 옷과 그 다음에 자주색 옷을 입고 어, 누리고 살았다고 얘기를 해요. 예수 주님께서. 근데 그 당시에 그 비단 옷과 자주색은 종교 지도자들이에요. 대제사장, 제사장, 그 다음에 종교 지도자, 뭐 이런 사람들이 자, 여기 자주색 옷을 비단으로 이렇게 하고 다녀요. 지금 그 어디죠? 어, 카톨릭에 보면은 비단 옷, 그 아이보리색 비단 옷에다가 그 자주색 나는 그 이런 표식을 하, 하고 이렇게 다녀요. 그거 보셨죠? 교황이라 뭐 추기경 이런 사람들, 어, 그런 사람들에 대한 어, 주님의 어, 굉장히 어, 굉장히 그 진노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게 열매를 맺지 못하고 덕을 쌓지 못하고 남에게 좋은 모습인 양 보여지는 것, 종교적으로 포장하는 것, 이런 것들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겉은 번칠한데 그 속이, 그 속에서도 부흥이 일어났느냐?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절대 그러지가 않아요. 그 사람들은 교회 안에나 어느 공동체에 있어도 어, 미꾸라지가 한 그, 어, 연못을 다 그냥, 어? 막 흙탕물을 만들어 놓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런 사람 특징이 있는데, 어, 그런 사람들은 당을 짓기를 좋아해요. 자기네들끼리끼리 당을 짓는 사람 것을 짓고, 어, 어떤 주체에 대해서 공동체의 주체성, 예를 들어서 교회라고 치면은 담임 목사와 그 담임 목사를 추종하는 그런 성도들, 중직들을 향해서 다른 당을 만들어 가지고 공격을 해요. 이제 그냥 그런 사람들이 모이기만 하면은 그런 일이 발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어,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죠. 이런 사람들이 많을수록, 교회 안에 많을수록요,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 원인이 뭐냐면 성령으로 어, 자기를 부인하는 훈련이 안 돼 있기 때문에요. 그 원인은 다 그 하나예요. 우리 모든 사람들이요, 교회 안에 있으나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이나 동일해요. 근데 교회 안에서 주님을 진정 따르는 사람들은 자기를 부인하는 훈련을 해요. 주님이 성령에 붙들려서 가는 사람들은 자기를 부인해요.
음? 자기, 자기도 마찬가지로 죄인이다라고 깨달아가는 거죠. 음? 그러면서 자아가 깨, 깨지는 거죠. 그것을 자기를 부인한다. 이 말은 뭐냐면 자기가 깨어진다. 자기가 그만큼 많은 죄인임을 깨달아간다. 이거죠. 근데 사람들은 그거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그냥 교회 나오는 거, 뭐 교회 문턱 어, 들락거리고 넘나들고 성경책 하나 들고요. 그걸로 신앙생활 한 걸로 치는 거죠. 물론 맞아요. 외적인 것도 있, 있죠. 유형적인 모습도. 응? 행동을 해야 되니까. 그런데 진정 신앙생활에 필요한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요. 하나님 의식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나누는 거예요. 나누다 보면요. 우리가 신앙생활 내가 잘하려고 하는 것보다 주님이 잘하려고 주님께서 인도하셔서 하게 되면요. 훨씬 신앙생활의 열매가 많게 돼요. 덕을 더 많이 쌓게 되고요. 응? 우리가 지혜가 많아요? 하나님의 지혜가 많아요? 당연하죠. 하나님 우리 지혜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죠. 제가 지난주에 어, 주일날 그 설교 내용 중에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 이 세상은 하늘의 어, 에베소서 이 장에 보면 공중의 권세 잡은 자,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이 땅을 장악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거짓 임금이죠. 거짓 임금이 이 땅에 모든 육신을 타락, 육체, 육체와 인류를 타락시켜버렸어요. 그래서 우리 인간의 지혜 한계는 딱 거기까지예요. 공중의 권세 아래 우리가 사로잡혀버린 거예요. 응? 그래서 사람의 지혜는 거기까지밖에, 육신의 생각, 그죠? 로마서의 팔 장에 보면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라고 써요. 사망의 권세가 우리를 잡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이길 수 있는 권세는 피권세, 예수 권세, 피권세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음? 그걸 이기고 어, 하나님과 계속 이기기 위해서 하나님과 싸우고 더불어 힘을 덧입고 하나님의 지혜로 살면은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기는 그런 지혜와 능력과 그 모든 힘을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이걸 꼭 명심하셔야 돼요. 그냥 당장 마저 그냥 추상적인 신앙생활 하시면 여러분들도 속는 거예요. 속는 거예요. 응? 그걸 꼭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열매 맺지 못하는 사람들의 그 특성들을 오늘 어 얘기를 해봤는데요.
그, 그 사람들은 그 미움이라는 거, 그 많은 것 중에 미움이라는 거 한번 주변에 그런 분들이 지금도 있어요. 몇십 년 됐는데도 불구하고 결혼 초기, 결혼 전부터 시작해서 삼십 년 넘게, 삼십 몇 년 신앙생활, 아니 그 결혼 생활 했는데 매일 막 부부간에 서로, 어? 얼마나 많은 부부간에 싸우지 않는 가정 거의 없죠. 물론 안 싸우고 산다고 그러는데 그건 거짓말이에요. 싸운다는 표현이 막 주먹으로 막 서로 치고받고 싸움 안 하는 것이 안 하는 게 아니죠. 속으로 미워하는 것이 더 무서운 거죠. 응? 차라리 치고받고 싸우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응? 속으로, 마음속으로, 이 속에서 상대방을 미워하는 거예요. 그건 사람들은요, 그걸 죄성으로 얘기, 생각하지 않는 것이 더 무서운 거예요. 응? 너무, 너무 얼토당치 않는 거예요. 응? 속으로 미워한다? 속으로 정죄하고, 원통이 바깥으로 원통합니까? 내가 맨날 원통하다 원통하다 그러고 다닙니까? 속으로 원통한 거예요. 속으로. 어? 속으로. 원망은 입으로 뱉는 것이 원망이고요. 그 원망의 그 속의 근본이 원통이거든요. 용서하지 못한 거. 어? 이걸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것도 우리 그리스도인들 중에 이기지 못하는 거죠. 다시 한번 어, 이걸 통해서 그 죄성이 얼마나 어, 성령을 소멸시키고 기도하는데도 열매도 없고 신앙생활에 열매도 없고 재미도 없고요. 즐거움도 사라지고 기쁨도 사라지고 응? 행복도 사라지고 주님과 교제도 어려워지고 그렇습니다. 미움이 단순한 미움이 아니라 미움이라는 것은 마귀들이 가지고 있는 힘이에요. 능, 권세예요. 그 미움이라는 걸 단순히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 미움은 마귀의 근본이, 힘의 근본이에요. 근원. 응? 그래서 마귀 들린 사람은 하나님 관계에 이간질 당했다고 보면 돼. 마귀에 의해서. 그걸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나의 모습을 주님 앞에 좀 더 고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고하세요. 고발하, 자기 자신을 고백하세요. 자백하세요. 어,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보면요, 나의 이 죄성을 자백하라고 그래요. 그러면은 미쁘신 우리 하나님께서 다 사하시고 여러분들을 품어주신다는 거예요. 그걸 기다리고 계시거든요. 꼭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